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반도체 설비 투자를 하는데 지금 규제 때문에 어렵다는 이야기를 뜬금없이 내뱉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이재명 대통령이 금산분리 규제 완화를 검토하라는 지시를 내리기에 이르렀습니다. 사실 반도체 설비 투자라는 제사보다는 그 제사상에 올릴 규제 완화에 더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문이 들고요. 또 더 문제는 금산분리 완화라고 하는 이 규제 완화는 반도체 설비 투자와 무관하다는 것입니다. 반도체 설비 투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앞으로 비즈니스에 대한 매우 중요한 의사결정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핑계로 해서 그동안 에스케이그룹 차원에서 가지고 있었던 일종의 희망사항, 로비사항을 관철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제사하고는 상관없는 제사상 차리기에 열중하는 모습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